요즘 Z플립이 삼십만 원대라고? 아이폰 십칠 사면서 현금까지 받는다고? 그거 다 말도 안 된다고요? 진짜 시세표 보면 얘기 달라집니다. 자, 중요한 건 자급제가 아니라 어디서 어떻게 사느냐입니다. 지금 성지 매장에선 Z플립 최신 모델이 삼십만 원대, 아이폰 십칠은 공짜에 현금 캐시백까지 붙는 조건도 나와요. 왜 이런 게 가능하냐고요? 단통법 일부 폐지 이후 공시지원금에 추가 보조금이 붙을 수 있게 됐거든요. 이걸 자급제로 사면 절대 이 가격 못 맞춥니다. 왜냐면 성지 매장은 통신사에서 주는 판매 장려금까지 고객한테 현금 오할인으로 돌려주니까요. 그럼 어떻게 찾아야 하냐? 핵심은 딱 두 가지. 시세표랑 좌표입니다. 시세표 매일 바뀌는 기기별 가격, 좌표 그 가격에 실제 개통 가능한 매장 위치. 이 두 개를 무료로 매일 공개하는 곳이 있어요. 바로 네이버 카페 배달의 시세입니다. 실제 개통 후기, 실물 영수증, 케이백 인증샷까지 매일 올라오고요. 사기 매장 걸러주는 시스템도 있어서 처음이신 분도 안전하게 개통할 수 있어요. 지방에 계신다고요? 비대면 택배 개통도 됩니다. 검색창에 배달의시세. 지금 당장 쳐보세요. 모르면 호구 보면 혜택. 일 분이면 끝납니다.